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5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님, 사랑의 포로시여 제단의 성체 안에 늘 계시며 숨어 계신 분, 오늘 겸손과 신심으로 당신께 나아갑니다. 성체 안 당신의 살아있는 현존을 알아뵙니다. 사랑으로 감실에 머무시는 당신, 끝없는 인내로 우리 방문을 기다리십니다. 우리의 사랑, 진실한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주님, 세상의 수많은 감실에서 얼마나 자주 홀로 잊히고 버려지셨습니까? 우리 마음은 일상 걱정과 헛된 일에 빠집니다. 오늘 바로 이 순간 멈추고 싶습니다. 세상의 소음을 옆으로 밀어두고 싶습니다. 제 마음을 당신께 열고 싶습니다. 온 존재로 당신을 경배하고 싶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친구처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모든 것을 남김없이 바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당신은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우주의 왕, 우리 영혼의 구원자이십니다. 결코 떠나지 않는 충실한 친구이십니다. 두 팔 벌려 기다리는 자비로운 아버지이십니다. 폭풍 속 안전한 피난처이십니다. 당신이 늘 여기 계심을 아는 것은 기쁨입니다. 위로입니다. 제 간청과 고통, 기쁨과 침묵에 귀 기울이시는 당신이 계십니다. 당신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이 사랑에 잠기고 싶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매 순간은 하늘의 선물입니다. 제 연약함 속 영혼의 어루만짐입니다. 감실의 주님, 의심이 문을 두드릴 때 제 믿음을 키워주소서. 피로가 저를 이길 때 당신을 따를 제 힘을 주소서. 슬픔이 제 영혼을 흐릴 때 당신 사랑의 빛으로 비춰주소서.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당신 뜻에 맡기고 늘 선을 찾도록, 진리 안에 살고 순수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소서. 주님, 일상이 당신 사랑을 끄지 않게 하소서.
매일 당신을 찾고 경배하며 당신과 함께 살고픈 열망이 커지게 하소서. 오늘 벌거벗은 영혼으로 당신 앞에 섭니다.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제 시련 걱정, 내적 싸움과 두려움 속에 평화로 채우는 확신이 있습니다. 당신이 함께 계십니다. 당신 사랑이 저를 감싸고 붙드십니다. 넘어질 때 일으키시고 길 잃을 때 인도하십니다. 폭풍 속 피난처, 피곤함 속 휴식, 불확실함 속 평화이십니다. 세상은 때로 소음과 혼란으로 저를 짓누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당신과의 이 거룩한 만남에서 제 영혼에 필요한 평온을 찾습니다. 주님, 제가 우연히 이 세상에 있지 않음을 압니다. 제 삶은 당신 계획 안에 목적이 있습니다. 때로 제 발걸음이 불안정하고 눈이 밝은 지평선을 보지 못해도 당신이 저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의심과 낙담의 순간에 당신 뜻이 참된 행복의 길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 행복은 덧 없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느님과 이웃 사랑 안에 있습니다. 오늘 겸손과 신뢰로 제 소망 계획, 두려움과 걱정을 당신 손에 맡깁니다. 당신 안에서 기다리도록 가르쳐 주소서. 이해 못할 것을 평화로이 받아들이도록 매 순간 당신이 저를 위해 일하심을 알고 기쁘게 살도록 가르쳐 주소서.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사랑, 나의 모든 것, 저와 함께 머무시며 제 마음을 당신 거처로 삼으소서. 매일 매 박동, 매 호흡마다 제 삶이 당신 무한한 사랑의 반영이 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 사랑의 수많은 표시를 주셨습니다. 제 마음이 더디 깨달을 때도 많지만 늘 거기 계셔 인내와 부드러움으로 저를 인도하심을 압니다. 제 눈과 영혼을 열어주소서. 삶의 모든 세부의 새벽, 매 미소, 매 시련과 축복에서 당신 손길을 알아보도록, 작고 큰 것에서 평온과 폭풍 속에서 당신을 보도록 가르쳐 주소서. 당신 곁을 걸으면 모든 것이 의미를 찾고 당신을 제3중심에 두면 참 평화를 얻으리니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화를 얻으리이다. 주 예수님, 오늘 당신과의 사랑의 약속을 새롭게 하고 싶습니다. 두려움 없이, 거리낌 없이 신뢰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당신을 따르고 싶습니다. 제3매 순간 당신 현존 안에 살고 싶습니다. 온 존재와 힘을 다해 당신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제가 멀어지면 당신 사랑의 감미로움으로 저를 다시 데려오소서. 제가 넘어지면 당신 손으로 붙드시고 무한한 자비로 일으켜 주소서. 제가 의심하면 성령의 빛으로 제 영혼을 채우사 당신께 이르는 길을 결코 잃지 않게 하소서. 주님, 참된 회개에 은총을 주소서. 제 삶에 깊은 변화를 주소서. 이미 그 길을 알고 똑똑히 봅니다. 당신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제 영혼 깊은 갈망의 유일한 답이십니다. 당신 현존 안에 살면 모든 것이 변하고 제 마음은 희망으로 차오를 것입니다. 당신이 함께 계시니 주변 세상도 달라질 것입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매일 더 사랑하길 원합니다. 제 둠에 오시어 당신 향한 제 사랑이 순수하고 진실하며 영원하게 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사랑과 연민 가득한 당신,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온 존재로 제단 성체 안 당신 현존을 믿습니다. 예수 성심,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 성심, 우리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시니 당신 사랑의 불로 우리 마음을 불태우소서. 예수 성심, 당신을 모독하고 모르는 이들을 당신 은총으로 어루만져 주소서. 예수 성심, 우리 안에 당신 향한 순수하고 열렬한 사랑을 불붙여 주소서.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 죄인들을 당신 자비로 돌리소서. 임종하는 이들을 마지막 시간에 붙드소서.
연옥의 거룩한 영혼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성체 예수, 성심 우리 안에 믿음, 희망, 사랑을 키우사 당신 사랑을 세상에 비추게 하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우리와 온 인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감미로운 예수 성심, 저의 피난처 위로 힘이 되어주소서. 감미로운 예수 성심 당신에게서 멀리 방황하는 우리 형제들을 당신 사랑으로 맞으소서. 내 예수님의 감미로운 성심, 더욱더 당신을 사랑하도록 가르치소서. 제 온 삶이 당신께 대한 흠숭과 봉헌의 찬가가 되기까지 예수 성심께 영광과 사랑과 감사를. 오 사랑의 성심, 제 모든 신뢰를 당신께 둡니다. 제 연약함에서 모든 것을 두려워하나 당신 선하심에서 모든 것을 희망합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우리와 우리 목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프란치스코 교황님, 우리 주교 사제 부제들, 예수 성심 천사에게 위로받으신 당신 고뇌처럼 제 시련 속에서 저를 위로하소서. 예수 성심이 사랑받고 모방되소서. 당신 나라가 오소서. 예수 성심 마리아를 통해 당신께 저를 드립니다. 예수 성심이 어디서나 사랑받으소서. 모두 당신을 위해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지극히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안전한 길을 마련해 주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제 영혼의 구원이 되소서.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아멘. 제단의 지극히 거룩한 성사여, 저는 믿고 흠숭하고 희망하며 당신을 사랑합니다. 믿지 않고 흠숭하지 않고 희망하지 않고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이들을 위해 용서를 청합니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예수님, 이 흠숭의 순간에 당신과 조금 더 머물고 싶습니다. 당신께 말씀드리고 제 마음의 침묵 속에서 당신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제 말이 필요 없으심을 압니다. 제 영혼의 모든 것을 아시니까요. 하지만 제 사랑 감사, 당신을 따르고픈 열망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당신 사랑을 의심했다면 용서하소서. 당신 현존에 무관심했다면 용서하소서. 당신께 마음을 닫았다면 당신 사랑으로 열어주소서. 주님, 당신 자비가 얼마나 크신지요. 당신이 늘 거기 계셔서 우리가 돌아오길 기다리심을 아는 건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멀어졌든 상관없이 당신 성심은 늘 우리를 다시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 제 가족 사랑하는 이들, 당신 사랑이 필요한 모든 일을 당신께 드립니다. 우리를 축복하시고 보호하시며 성덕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 이 은총의 순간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끝없는 사랑에 감사합니다. 제 말을 들으심을 알기에 감사합니다. 성체 예수님과의 이 10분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고 더 많은 마음에 감동을 주길 바랍니다. 이 기도가 당신 영혼에 와닿았다면 필요한 이에게 나눠주세요. 댓글에 성체 예수님께 찬미 청원 또는 감사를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하여 다음 성체 예수님과의 10분에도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